광복 80주년을 맞고 있는데요. 광복절 직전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광복절 직전주일에 우리는 한국교회는 우리 민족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대적인 사명을 <clears throat> 되새기는 그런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에게 주신 시대적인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평화와 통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런 시대적인 사명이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민족과 나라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먼저 인정하고 고백해야 될 그런 믿음의 내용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믿음의 고백이 분명해야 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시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새롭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마음을 얻고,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또 평화의 역사를, 또 회복의 역사를, 또 생명의 역사를, 공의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이 일관되게 강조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역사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역사에 무관하신 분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에 깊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이 땅의 개인의 역사와 또 공동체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성경 그렇게 증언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있는 하나님의 성호가 있는데 그것은 만군의 주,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성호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성호가 아주 다양하게 소개되어 있는데 그 성호 가운데 하나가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그런 이름입니다. 만군의 주라고 하는 이 이름은 모든 군대의 주가 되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런 문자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만군의 주라고 하는 이 이름 안에는 모든 민족의 군대뿐만 아니라 이 땅의 군대뿐만 아니라 천상에 있는 그런 천군들까지도 주관하시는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거죠. 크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싸우러 나갈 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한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다윗이 믿는 하나님은 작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겁니다. 하늘과 땅과 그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우리의 민족과 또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와 관련된 모든 것의 역사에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크신 하나님을 스가랴 선지자는 뭐라고 우리에게 소개하냐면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 혹은 어떤 믿는 사람들만의 하나님, 어떤 작은 공동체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온 세상의 왕이 되셔서 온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만군의 하나님 혹은 온 세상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가진 믿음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그렇게 하나님을 만군의 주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하셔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삶의 결정들 혹은 선택들 우리에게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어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이어서 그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개개인의 역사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요, 어느 순간에 내가 선택한 것들이 있어요. 뭐 학교를 선택하든 직업을 선택하든 뭘 선택하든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했다고 생각했고 그 선택을 통해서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만, 하지만 돌이켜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인도셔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하셔서 이렇게 고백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크심을, 그 크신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시고 도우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갖게 되는 능력이 하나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신다, 하나님의 내 삶의 역사의 주인이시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갖는 사람들은 현실에서 겪게 되는 고난과 어려움에 굴복되지 않습니다. 절망의 역사 앞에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 삶의 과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셨고 지금도 그 하나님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시라면 미래에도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지금 현실의 고난과 혹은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 무너질 이유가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고, 그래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삶과 내 공동체의 삶에서 이루실 일들 때문에 소망을 얻고 위로를 얻고 현실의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 진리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사람이 누구냐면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는 새벽에 스가랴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스가랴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지금 비록 우리가 절망의 시기를 살고 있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때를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다. 만군의 주님이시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위한 구원과 회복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이것이 스가랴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메시지가 참 필요했던 시기가 스가랴 선지자의 상황이었잖아요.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했던 유다의 형편이 어떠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 시대는 유대인들이 바벨론 포로기를 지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들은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을 무너뜨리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돌아갈 길을 열어주셨다. 그러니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우리가 회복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온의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시고 부흥을 주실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그들이 돌아왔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이 고백하면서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예요. 그러나 현실의 삶은 그들의 기대와 전혀 달랐죠. 성전 건축은 중단되었고요. 외부로부터 방해가 있었고요. 내부에는 적대자들이 있었고요. 혼돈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도리어 실망하고 낙담하고 절망하는 그런 역사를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의 역사의 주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너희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너희의 역사의 주관자가 페르시아라고 하는 대제국도 아니고 너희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마리아도 아니고 너희의 내부에 있는 반대자도 아니고 너희의 구원과 회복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너희를 향한 구원과 회복의 새로운 역사를 이미 준비하고 계시다. 그 새로운 역사를 지금 곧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 외침이 공허한 외침이 되지 않는 이유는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만군의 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을 증언하면서 하나님의 성호를 계속해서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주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성호를 계속 반복해서 강조해요. 스가랴서의 말씀에 보면 이 만군의 주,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성호가 50번가량 등장합니다. 계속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과 회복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만군의 주라는 거죠. 온 세상의 왕이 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 그분은 그분의 뜻을 정하시면 그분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권능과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러니 그분이 이루실 그 구원과 새로운 회복의 새로운 역사에 대한 희망을 품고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절망을 이길 수 있어야 된다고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을 깨우쳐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처럼 희망적인 그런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도리어 실망할 일들, 절망할 일들, 암울한 역사, 이런 것들이 나와 관련된 공동체에게 일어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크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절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를 혼돈의 역사로 끝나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마침내는 우리의 역사의 완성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를 향해서 가느냐면 역사의 완성의 시점을 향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역사는 인간의 선택에 따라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멸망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완성을 향해서 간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구원과 회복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혼돈과 또 절망의 역사 가운데도, 그리고 그 속에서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에도 새로운 소망을 품고 그리고 희망을 품고 현실의 절망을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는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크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넘어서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구원과 해방과 회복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는 증거를 우리는 우리의 역사 속에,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 가장 좋은 그런 증거가 저는 해방의 사건, 광복절의 사건이라고 믿습니다. 광복절에 대한 그런 해석 가운데 우리가 그 유명한 함석헌 선생님의 뜻으로 보는 한국 역사에서 그분의 해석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분은 8.15 해방의 사건을 이렇게 해석하시고 증언하셔서요. 8.15는 조선민족에게 도둑같이 찾아온 하늘의 사건이요, 하나님의 은총의 사건이다.
8.15 해방의 사건이요, 역사적인 전개의 상황에서 희망적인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아, 우리 민족도 이제 해방되겠구나 라고 하는 소망의 그 끝에 해방이 이루어진 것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8.15가 해방이 되기 직전까지도 영원히 일제의 침략과 일제의 압제를 당하고 그래서 일제의 그 다스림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닐까 절망적인 그런 역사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요, 하나님께서 원자탄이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거죠. 그것을 함석헌 선생님은 그건 하늘의 사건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의 사건이다, 그렇게 증언하고 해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의 역사의식이기도 하죠. 여러분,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은 역사를 기록할 때에 객관적인 역사를 서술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세상의 역사가들은 객관적인 역사를 서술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합니다. 예를 들면요, 시저가 루비콘강을 건넜다. 객관적인 사실을, 역사적인 사실을 증언하죠. 혹은 넬슨 제독이 트라팔가 해전에서 승리했다. 이런 객관적인 사실을 증거하는 것이 역사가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역사 해석과 서술의 방식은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다. 애굽에서 건지셨다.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여러분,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 그 역사 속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주원은 언제나 하나님이라고 인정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그것이 그들의 역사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 속에도 이런 역사관들이 회복되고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면 지금 여기에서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에, 해방과 자유에, 그리고 공의에, 평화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시는 분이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니 나는 손을 놓고 하나님 행하신 일을 보자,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기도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역사에 <clears throat> 동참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식은 뭐냐면 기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사람이 느헤미야 선지자입니다. 오늘 구약의 본문으로 우리가 느헤미야서 1장의 말씀을 함께 들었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 느헤미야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던 시대는 어떤 상황입니까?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clears throat> 활동하던 시대의 유다 공동체의 그런 상황은 <clears throat> 여전히 스가랴 선지자와 같은 그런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면요, 성경의 순서로 보면 느헤미야가 먼저 나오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스가랴보다 느헤미야가 후대의 사람입니다. 조금 후대의 사람입니다. 이 느헤미야도 바벨론 포로기 이후를 살았던 사람인데요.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기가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길이 열렸을 때에 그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고 바사라고 하는 제국에 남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사의 수산궁이라고 하는 곳에서 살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느헤미야서의 말씀은 그 바사에 머물고 있었던 이 느헤미야에게 그의 형제 중에 하나인 하나니가 찾아와서 예루살렘의 비참한 형편을 전하는 그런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니는 예루살렘에서 수산궁까지 1000km가 넘는 그 길을 가서 형제였던 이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형편을 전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 말씀이 3절의 내용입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벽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여러분, 하나니가 전하고 있는 예루살렘의 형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환난을 당했다는 겁니다. 능욕을 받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은 무너져 있었다는 겁니다. 황폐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 포로기가 지난 그런 상황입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성전을 재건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회복되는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들 속에 절망의 역사가 남아 있었고 고난의 역사가 남아 있었고 환난의 역사가 남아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의 형편이 참 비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황폐한 그런 상황에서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그들이 도리어 이방인들에게 비웃음을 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동족의 형편과 예루살렘의 상황을 느헤미야가 전해 듣게 되는데요. 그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오늘 본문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여러분, 예루살렘의 비참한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은 무엇이냐면 앉아서 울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앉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앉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앉고 서다라고 하는 동작을 의미하는 그런 동사의 의미를 넘어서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앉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일상적인 일을 할 수가 없어서 멈추었다, 이렇게 읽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가까운 어떤 사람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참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을 때가 있죠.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안절부절하게 되고요, 마음이 무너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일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뭘 했지? 내가 뭘 해야지? 여러분, 머리가 아늑해지고요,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지금 느헤미야의 모습이 그랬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형편을 듣고 보니까 더 이상 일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는 그런 지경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느헤미야의 반응이었고요. 그래서 그 충격을 받은 느헤미야가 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일은 무엇입니까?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슬퍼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느헤미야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 간절하다는 증거는 그의 기도가 한두 번 해보고 포기하는 기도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학자들은 이 예루살렘의 형편을 듣고 그 비극적인 형편을 듣고 슬퍼하며 기도했던 느헤미야의 기도가 얼마나 지속되었을까? 약 3, 4개월 동안 진행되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슬퍼함이 있었고 그리고 금식이 있었잖아요. 그 금식하며 기도하는 시간들이 물론 한 번에 계속 금식할 수는 없었겠지만 여러분, 금식하다 말다 금식하다 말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이어가기를 3, 4개월 동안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그가 기도했다는 거죠. 사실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반응은 쉽게 받아들이거나 이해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개인적인 이유가 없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그 비극적인 형편에 살던 사람도 아니었고요. 도리어 그는 페르시아에 머물면서 왕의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고요, 높은 자리에 올라 있었던 사람이고요, 세상적으로 말하자면 성공하고 높아진 사람이었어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그렇게 울며 금식하며 기도할 그런 이유가 없었어요. 예루살렘의 비극과는 한 걸음 멀리 떨어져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왜 3, 4개월 동안을 금식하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기를 계속했을까? 그것은 민족에 대한 그런 사랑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의 동족의 그 고통이 나와 무관하다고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고 그들의 환난이 나의 환난이라고 하는 것을 느헤미야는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죠. 그래서 회복의 그 시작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끝부분에 보면 그가 기도하자 그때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때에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그때에 회복의 길을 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민족을 위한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이 하나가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도 좋습니다. 금식 기도도 좋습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의 기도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느헤미야의 기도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회개의 기도였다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죄악, 공동체의 죄악, 공동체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고백했다는 거죠. 여러분, 6절과 7절의 말씀 보시겠습니까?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범죄했다고, 죄를 지었다고, 악을 행했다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범죄와 죄악은 자기 개인의 죄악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의 집이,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그 민족의 죄악을 자신의 죄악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하고 구원과 회복을 구할 때 우리에게 반드시 회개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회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또 다른 표현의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역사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신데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또 다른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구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스가랴의 말씀을 다시 여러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스가랴의 말씀은, 스가랴서 1장은 어떤 말씀으로 시작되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첫 일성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돌아가리라. 1장 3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면서 가장 먼저 명령하신 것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백성으로 회개하면 내가 돌아가겠다. 내가 돌아가서 나의 구원과 회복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진리를 우리는 나라와 민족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기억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나 개인의 죄악을 넘어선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먼저 겸손하게 드릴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생각해 보면 이 민족의 죄악, 특별히 한국교회의 죄악을, 그래서 그 죄악의 끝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영적인 권위의 쇠퇴와 또 무너지는 안타까운 일들을 우리가 회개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권력의 주변부에서 악한 권력자의 거짓의 부역자가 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죠. 여러분, 사건에서 목사들의 이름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거짓에 부역하고 동조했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그런 죄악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죄악이 나와 상관없는 죄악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임을, 우리가 탐욕에 일그러져 있었음을, 거짓에 동조했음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회복의 길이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화와 통일을 위한 기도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것 같은 그런 통일의 길에 대한 절망이 우리 민족을 사로잡고 있는, 채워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에게 평화와 통일은 의미가 없는 일들처럼 받아들이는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됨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에 이 땅에 평화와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평화와 하나됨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하나됨과 평화의 길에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평화와 통일의 길을 저에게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평화와 통일의 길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평화의 길이, 통일의 길이 절망처럼 보이는 이때에도 저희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 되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신뢰하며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며 시대적인 그 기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저희를 통해서 이루시는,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됨의 역사를 주님 경험하고 찬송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의 믿음의 주가 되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